은퇴하고 나면 놀랍도록 빨리 알게 됩니다. 누가 진짜 내 곁에 있어줄 사람인지, 누가 내 시간을 좀먹는 사람인지. 회사라는 울타리 벗겨지자마자 마치 내 인생의 민낯이 드러나는 거죠. 그때도 나를 망가뜨리는 사람을 붙잡고 산다면 결국 내 노후는 외로움과 후회로 채워집니다. 능력, 돈, 지위 다 떠나서 성격이든 대화든 건강 습관이든 나보다 나은 점이 있는 사람과 가까이 지내야 합니다. 그래야 은퇴 후에도 배우며 성장하는 삶을 이어가죠. 그런데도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아닌데? 나는 나를 깎아내리는 사람이 좋아. 그래도 외롭지 않으려면 만나는 게 낫지. 좋습니다. 본인 선택이죠. 하지만 그 결과는 냉정합니다. 은퇴 후의 관계가 독이 되면 그건 단순한 인간관계 문제가 아니라 정신 건강, 사회적 고립, 결국 삶의 질 전체가 무너지는 겁니다. 노후를 갉아먹는 건 돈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누굴 곁에 두느냐가 은퇴 이후를 결정합니다.